안아줘, 둘이 안아줘.
혼자도 안 끼고.
다비야. 다비야. 엄마한테 와. 다을이도 와. 다비야, 같이 가는 거야? 먼저 가지 마. 다비야, 먼저 가지 마.
응?
약속.
내가 앞에 있을 거야. 엄마, 이 아이가 내가 먼저 앞에 섰는데 이 아이가 나한테 왼쪽을 비춰왔어.
뭐 앞에 서는 게 그렇게 중요해. 같이 가면 되지.
아니야.
엄마랑 같이 가면 되잖아, 그럼.
이 아이 혼자 가지 마. 엄마 혼자 가지 말라고 약속했잖아.
다을이, 어, 다을이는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
그래.
엄마 갈게.
엄마께 인사드리자.
엄마 안녕.
다을이도 다비도.
하체 만들기 해야 돼.
어?
하체 만들기.
아, 알았어, 알았어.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비 안녕.
엄마 빠이빠이 좀 해줘.
엄마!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이다비 다이 생일 축하합니다.
뭘 드시나요? 아니, 괜찮아. 이진대리님 곧 오실 것 같아. 좀 먹.
왜 따로 줬을까?
사람이라서 그냥 아, 아.
먹어볼 사람.
and가 아니라 뭐 and나 그리고 근데 그 보정 진짜 잘하실 것 같은 게 저희는 그냥 가서.
여러분, 이제 이, 이 나무 알레르기셔서 왜냐면 짝짝 이렇게 아, 꼼꼼하게 해야 돼. 이렇게 어떻게 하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해요.
다 했습니다.
얼굴에도 발라줘요, 얼굴에.
이렇게 이것도 쭉 이렇게 쭉 쭉 쭉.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바른 로션이에요. 먼저 뽀득뽀득해요. 먼저 맡, 맡아볼래요?
네. 음, 뭔가 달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나무 냄새였어요.
나무 냄새요?
여기 나무가 보이지요?
어디요? 어, 그러네요.
맞추고 손 하고 손에도 살짝 살짝 후, 후. 피부가 뽀동뽀동하고 진짜 좋아요. 슈퍼맨!
다, 다리에다 한 번 더 발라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발라.
다비야, 여기 와봐, 여기, 여기. 진짜 예뻐.
어머,
우와, 여기도 봐봐, 여기도 봐봐. 어, 움직여. 달팽이가 움직여, 여기는. 기어가고 있어. 소라게인가, 이게 뭐냐?
엄마 이거 봐봐.
봐봐, 엄마 보여줘.
나 이거 찾았다.
오, 너무 예쁘다.
어?
와, 이게 뭐야? 와, 물이 흐르네.
엄마 여기 엄청 많아.
뭐가?
우와.
소라가 있어?
봐봐, 움직이잖아. 많이 움직여.
그래?
저기 봐봐.
어머머머, 진짜네?
나 무서워. 여기 있는 거 이거 좀 봐. 여기 물에 있는 조개를 움직인 거를 물에 있는 벌레가 들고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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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여기 물에 있는 아 저기야.
아, 조개를?
응.
그 조개가 들고 가는 게 아니라 조개가 그 벌레 집이야.
저?
응. 먹을 수 있어?
응.
오! 여기 있잖아. 간다, 간다, 도망간다.
아, 잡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진짜 개.
간다, 간다, 간다. 어, 불쌍해. 그래도 저기 놔주자. 도망가게 해.
와, 이거 좀 봐봐.
뭔데?
꽃게 잡았어.
손으로?
응.
그거 아니잖아. 그거 맞아? 어떻게 잡았어, 너? 니 그럼
이 지금 이 상태가 지금 일물.
그래. 다비야, 뭐라고? 왜 울어?
무서워.
같이 가, 엄마랑 그럼. 뭘 울어?
무서워.
뭐가 무서워?
여기 물고기가 있어서 무서워.
물고기가 있지, 그러면.
물고기는 나 무서워. 깨, 걔가 나 깨물면 어떡하려고.
너 안 깨물어, 물고기는. 너가 물고기 밟, 밟으면 안 돼.
이거 물고기.
뭘 다쳐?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그, 그 주워야지, 그거. 고맙습니다. 왜 넘어졌어, 다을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나가 씻어도 안 지워줘.
이제 다 놀고 한 번에 쉬.
아, 물속 한참 들어가야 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슬리퍼 됐냐?
아, 됐어, 자.
야, 빨리 신겨놔. 하나, 응. 응. 한쪽 신으라고.
아, 다비 너무 예쁘다. 다비 혼자 들어갔어?
여기 다 젖었네요, 또.
삐야, 삐야, 삐야.
지금 사람이 좀 없어야 돼.
야, 너 다비 넘어질 것 같아, 너.
쟨 그냥 막 해. 지금 냅둬요, 냅둬야 돼. 아, 야, 야, 야. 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야, 다비야, 그거 하지 마. 사람들 싫어해. 아!
야, 다비야, 넘어가면 안 돼.
다을이는 안 들어가? 왜? 무서워? <laughs> 왜 웃어? 안아줘, 둘이 안아줘. 어, 넘어져, 넘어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혼자 저기 앉아있네? 아무도 없는데?
몇 시 아니야? 너무 올라온다.
아이고.
항상 얘기를 하고 싶어도 그 시간이 안 되면 얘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아, 둘이 약간 이혼방송 비슷하네.
아니,
저 안쪽에서
응.
다 입고 있잖아.
계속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어.
이거, 이 번.
응. 또 일어났어.
어?
옷 어디다 놨어?
어, 엉덩이, 엉덩이 뗀 사람 누구야?
아니, <laughs> 내가 옷 찾아오라 그래.
짝꿍 쌍둥이야. 짜잔.
다비다리 뭐해?
<laughs>
뭐야?
랄랄랄라. 근데 나 같이 이렇게 점프 점프 누르면서 하자. 시에 방방이요.
아.
나도 굴릴 수 있어. 이거 있잖아, 같이. 이제 다 같이. 너무 웃겨. 이래 나 같이. 이런 하지 말고 같이 이렇게 점프 점프 돌리는 하자.